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사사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미가가 우연히 만난 레위인 청년을 연봉 10세겔에 계약을 하고 개인 제사장으로 고용한 이야기입니다. 정처 없이 돌아다니던 레위인에게는 안정적인 정착이 필요했죠. 그리고 미가는 합법적으로 그에게 복을 빌어줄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서 자신의 집에 신당을 차리고 그리고 신상을 만들고 레위인 제사장을 고용한 이 이야기의 결론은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라는 미가의 말로 표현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사기의 결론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6절에 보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인생을 살아가는데 안정적인 수입 그리고 편안한 거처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지요. 오늘 등장하는 에브라임의 미가와 유다의 레위인 청년은 목적이 경제적 안정과 번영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된 이유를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이야기까지 해서 허물 많은 사사들의 이야기, 그들이 다스리던 시대 이야기를 하셨죠. 그리고 그 시대에 살던 그 땅의 백성들의 삶도 그와 다르지 않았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들려주십니다. 지도자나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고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라 번영과 안정이 된 시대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죠. 받을 자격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당연한 자격이 있는 것처럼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저는 묵상을 마무리하며 저 자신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좀 던져봅니다. 나는 어떤가? 나의 목적은 경제적 번영은 아닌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관계 안에서 누리는 친밀함, 그것이 정말 나의 목적이 맞는가? 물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맞죠. 그렇지만 경제적 여유로움 또한 포기할 수 없는 것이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거액의 연봉을 제안한다면 나도 유다의 레위인 청년처럼 그렇게 선택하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 것이라 자신 있게 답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 자신에게 던지는 이 질문이 여러분 자신에게도 던지는 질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목적이 복이 아니라 말할 수 있을까?